사투리 때문에라는 제목으로 홍경희 씨께서 보내주셨네요.
어.
어, 저는 올해로 십오 년 차 교사예요.
선생님이란 얘기죠.
확실합니다.
그동안 경기도 지역에 있다가 경북 지역으로 처음 발령을 받게 됐어요. 시골 마을 작은 규모의 학교라서 학생들도 학부모님들도 모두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는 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학생이 아버님이 연락을 주셔서는
네, 선생님, 그 혹시 그 음란물 좋아하십니까?
<laughs> 뭐라고?
뭐야 이게 뭐야?
뭐라고?
뭐야?
뭐야?
어, 갑자기
뭐야?
음분처도 아니고
어, 어, 뭐, 음란물 좋아하십니까?
이게 아 나이대에 따라 다르지만 싫어하기는 쉽지 않죠.
아, 뭐 취향이
일단
싫어해요?
취향이 아예 취향이란 게 있으니까요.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아 일단 들어 들어보죠.
어 뭐야? 연세도 있으신 분이 이게 말로만 듣던 성희롱인가?
어.
전 너무 당황스럽지만 침착하게 대응했어요.
어.
어? 음란물이요?
예, 음란물 예. 안 좋아하십니까? 손을 딱 딱 그었대요.
저는 안 좋아합니다.
<laughs> 어.
어.
어허.
아, 약간 아쉬워하시면서 아 그러시구나. 좋아하시면 좀 드릴까 했는데 예.
어?
아, 안 좋아하시는구나.
아, 아쉽네.
안 좋아해요. 정말입니다. 경멸합니다.
예? 그 경멸까지 예. 아, 뭐 그래까지 하십니까?
정말 이상한 아버님이셨어요. 그런데 그런데
삶아가 이 초장찌 먹으면은 쌉쌀해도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데 이 직접 담그라 예.
아버님이 말씀하신 건 음란물이 아니고 음나물, 엄나물, 엄나물이었어요.
엄나 엄나물 엄나물
엄나물.
결국 음, 음, 음나물을 받아서 삶아 먹었죠. 맛있더라고요.
엄나물.
선생님 음나물 안 좋아하십니까?
엄나몰,
음나물.
안 좋아합니다.
엄나몰.
경멸합니다.
<laughs> 나무를 경멸하다니.
아, 엄나물. 자, 익명을 요구해 주셨습니다. 음. 제목 남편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것. 음. 저희는 결혼 십육 년 차 부부고요. 저희 남편은 엠비티아이가 대문자 티티티티인 그런 남자.
아,
아,
어허.
이게 뭐죠?
이티티.
티, 티 현실적인 사람.
그러니까 T가 이렇게 네 개가 있으면 뭐예요?
아, 네 개가 있을 수는 없는데 그만큼 현실적이다라는 그런
네.
백 퍼센트 T라는 거죠.
말이죠.
아, 극현실주의자.
예.
극현실주의자.
예.
이성 이성적이고
아, 아, 극현실주의자.
네.
감성적이지 않은.
네네.
감성이 절대 없는.
어, 어, 어.
예.
공감이 좀 부족할 수 있죠.
그렇군요.
네.
네. 지난 주말 정말 오랜만에 남편과 남양주에 있는 카페로 바람을 쐬러 나갔는데요. 저희 옆 테이블에 정말 꿀이 뚝뚝 떨어지는 젊은 커플이 있더라고요.
자기야, 자기야, 자기는 내가 아프면 나 신장 하나 줄 수 있어? 옆 테이블, 옆 테이블에, 옆 테이블에, 옆 테이블에.
야, 이 백퍼티.
내가 아프면 나 신장 하나 줄 수 있어?
야,
당연하지. 콩팥 두 개나 있는데. 아이 까짓 거 사랑하는 자기한테 못 주겠어? 오, 정말? 어, 그럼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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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눈이 안 보이면 각막도 줄 수 있어? 하! 아니 말이라고? 아니 눈도 두 개잖아. 나 하나 자기 하나 이렇게 나눠갖고 서로 이쁜 모습 오래오래 보면서 사랑해야지.
이 뭐야, 장기 이식 커플이야 뭐야?
<laughs> 어, 정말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급 남편한테 실험을 해봤죠. 여보, 나 신장이 아프면 당신 신장 하나 떼줄 수 있어? 와, 신장 아프나?
신장이 아프나? 아, 현실적이지. 진짜 물어보는 거지. 야, 아프라니.
진짜 아픈가.
간땡이가 부었는 줄 알았더니
신장이 뭘?
신장이 감네.
<laughs> 아.
보통 병원 가봐라. 이게 화, 화, 화가 났어. 조금 화가 났어. 아내가 화가 났어. 참으면서 <clears throat> 아, 아니, 아 만약에 만약에 말이야. 신장 그거 주고 싶다고 막 주고 그러는 거 아니다.
주고 싶다 막 죽냐 이게. 어?
니하고 내하고 혈액형도 달라서 못 줄걸?
진짜 철저하게 따지는 거지.
어, 만약이라고 했잖아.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면 어디까지 줄 수 있나? 그런 거 물어보는 거잖아. 어? 저기 커플은 어? 빈말이라도 어? 신장도 두 개고 눈도 두 개라 하나씩 다 나눠주겠다 그러는데 당신 정말 멋대가리 없이 이럴 거야? 남편은 그제 알았다는 듯이 아, 그 뜻이가? 그러면 나도 생각 좀 해봐야지. <laughs> 어머? 그래도 뭐 주긴 줄 건가 봐요.
어.
보자, 뭐 줄까? 두 개짜리. 두 개짜리 뭐 있나?
두
두
두
개짜리 찾아 찾 찾고
개짜리.
개짜리.
있어.
아, 내, 내가 갖고 있는
음,
어, 두
것 중에 두 개짜리가 뭐가 있나?
두 개짜리.
개짜리.
혹시 엄나물 좋아하세요? <laughs>
<laughs>
<laughs> 두 개짜리 뭐 있나?
어, 설마.
어? 이거 있네.
어.
고환.
<laughs>
내는
설마 설마 했다.
설마 설마.
내는 이제 아도 다 나왔고 필요 없다. 니 가가라.
<laughs>
<laughs> 고환도 뭐 두 개긴 하네요. 아우.
아,
보안도 주긴 하네.
아오. 이건 팔이다 팔.
감동이네요.
아, 너무 슬프다.
예. 보안이.
아, 어떻게 보면은
신장 신장 그거 주고 싶다고 막 주고 그러는 거 아니다.
외국인의
저 물 좀 주실래요?
외국인의 사주 체험입니다. 사주 체험.
어, 외국인.
예, 서은주 씨. 음.
어, 저는 외국계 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 보, 미국 본사에서 임원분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처음이신데 우리나라 영화랑 드라마를 많이 봐서 한국에 대한 기대가 엄청 엄청 높다고 했죠. 저는 최대한 열심히 한국에서 즐기실 만한 걸로 스케줄을 짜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모두 퇴짜를 맞았죠. 음. 아, 그분이 원하시는 건 영화 곡성이나 파묘에 나오는 유명한 무당을 만나보는 거였어요.
와, 신기하다.
본인이, 본인에게 미션이 있다면서요. 저는 승진이 달린 문제라 무조건 해야만 했습니다. 전 보는 거 좋아하는 친구, 이모, 할머니 등 온 지인 찬스를 이용해서 전국적으로 유명한 무당집을 찾아 어렵게 예약을 했죠. 저도 처음 가보는 무당집. 향냄새랑 분위기가 막 어우 오싹하더라고요. 자리에 앉아 대기를 하는데
무당이.
뭐야 노랑머리는. 나 못 봐. 미국 사람 저문 내가 처음 봐. 미국 사람 저문 내가 못 봐. 아, 왜요? 외국인도 사주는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영어 울렁증이 있어.
예, 예, 어, 접신하는 거야.
예, 예, 아, 아, 이거 봐.
어, 지금 우리 조상 할아버지도 외국인을 처음 본대. 그냥 가라 그러잖아.
어, 내가 통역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접신이 안 된다고. 그쪽 귀신도 미국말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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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미난다, 멀미나.
아우 정말 이거 꼭 해야 한다고요. 그냥 봐주세요. 복채를 두 배로 드릴게요. 무당은 저의 간절함을 알았는지 아니면 복채 때문인지 방울을 들고 흔들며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어, 자축이며 진사오며 천사 신유진의 신유진의 두시 탈출 컬투쇼로 가루 저루지대로 저로나야.
Mouse, cow, tiger, rabbit, dragon, snake, horse, sheep.
<laughs> 자축이며 진사오미.
자축인묘 자축인묘 진사오미.
뭐가 좀 많이 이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승진이 달린 문제라 웃음도 안 땄습니다. 그런 마음이 통했는지
어, 어머, 된다 돼. 어, 지금이 뭔 미국 놈이 막 뭐랑 뭐랑 시부렁 시부렁 하는데 가만히 있어보자. 아우, 미국말 몰라갖고 그냥 아 그래 왼쪽 팔하고 오른쪽 다리에 피를 철철 흘리면서 계속 뭐라 뭐라 하는데
이 내용을 통역해 드렸더니 임원이 깜짝 놀라면서 본인이 가장 보고 싶어했던 총기사고로 먼저 하늘나라로 떠난 친형이 맞, 맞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이 형이 무리, 그리워서 무당집을 찾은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임원분은 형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다면서 지금 형이 뭐라고 하냐고 한마디만 전해달라고 했죠.
어 형이 어 뭐라 이거 뭐라는 거야? 어 새가 되어 하늘로 날아간다네. 자기는 잘 지내니까 더 열심히 살래. 그 임원이 What? 거짓말 하지 마. 우리 형 그런 말 할 리가 없어. 평생 나한테 좋은 말 한 번도 안 한 형이라고.
어, 그건 내 형이 아니야. 대충 이런 영어를 했대요.
이대로 무당에게 통역을 해서 전달을 했는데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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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새가 됐대. 뻐꾸기 뻐꾸기. 동생한테 전할 말이 있냐고 하니까 계속 뻐꾹뻐꾹 뻐꾹뻐꾹 하는 거야.
어, 세 장짜리였네.
이런 무당 말에 임원이 펑펑 울면서 말하더군요.
Oh my God, 우리 형이 맞아. 내 형 맨날 나한테 뻐꾸 뻐꾸 했어. 뻐꾸 뻐꾸.
뻐꾸기에 뻐꾸기 아니라 욕이었던 거예요. 아무튼 엄청 신기했죠. K 무속신앙 정말 장난 아니네요.
와.
와우.
와, 이게 외국인.